새벽빛이 오늘 안동을 깨워줘요. 이 풍경 속에 있으면 가을이 제 마음에 살짝 스며들어요. 바람도 참 다정하네요. 걸음을 멈추게 하는 포근한 순간이에요. 고요한 이 공간, 오래된 숨결이 느껴져요. 밤하늘이랑 불빛이 제 마음까지 반짝이게 해요. 옛 선비들의 숨결이 조용히 머무는 곳이에요. 여기 있으면 마음이 괜히 편안해져요. 이 순간 모두 제 안동 기억이 되었어요.
Hello. Andong.